사실 거울이었어요. 근데 촬영을 하, 시작하고 나서 이 뜯어버렸어요. <laughs>
아, 촬영 때문에요? 근데 여기가 스튜디오가 아니라 가정집이잖아요.
네. 아, 되게 제가 착각하고 있어요.
<laughs>
여긴 약간 스튜디오 같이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열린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들어가 볼까요?
아, 네, 네. 아, 되게 긴장되네요. 이렇게 안 해, 어, 어쨌든. <laughs> 네.
갑자기 촬영하니까 긴장되시죠?
아, 네, 네, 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의 단독주택을 어, 살고 있는 이경미라고 합니다.
직접 지으신 건가요, 집을?
네, 설계하는 데만 거의 이 년이 걸렸어요.
어.
아파트에서만 계속 살아왔었거든요. 그래서 주택을 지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뭐 뜯어 고치고 <laughs> 그런 공간을 갖고 싶어가지고
최근에 촬영용으로 또 대여를 해주고 계시잖아요.
이제 한번 촬영용으로 주변에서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요즘에 이런 것들 많이 한다. 일단 아웃플레이스에 사진을 올리고 시작을 했는데 저희 공간을 이렇게 촬영지로 쓴다는 것이 저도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재밌다. 그리고 사실 부술 잎도 있고요. <laughs>
<laughs> 집이 넓어서 빨리 좀 투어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여기 밖에 마당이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아, 네.
혹시 마당부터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마당을 음. 그러면은 나가보실까요?
네.
네.
<laughs> 진행을 이렇게 나가보실까요?
<laughs> 아니, <laughs> 아, 아이고. <laughs> 잠깐만요. 나오시면 저희가 이제 지하 밑에 차고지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원인데요.
보통 정원이라고 하면 이렇게 일 층에 이렇게 잔디나 마당이 있는 걸 상상하는데,
네. 아, 네네. 도심 속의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이쪽이 그러니까 사실상 일 층이 되는 거죠.
그럼 이 정원에서는 뭐 하세요, 보통?
꽃들도 가꾸고 이제 잡초도 뽑고. 처음에 잡초를 애지중지 길렀어요.
잡초를 길렀어요.
네, 여기 다 뽑았는데요.
<laughs>
<laughs> 잘 모르니까 한 번도 이렇게 살아본 적이 없어서 이게 쑥인지 모르, 잡초인지 몰라서 누가 잡초라고 빨리 뽑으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새싹이 올라오는데 이게 뭐지? 어. <laughs>
그럼 여기서 가족분들이랑 시간 보내기도 하세요?
저희가 정원이 되게 많아요.
아, 정원이 많아요?
네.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작게는 네 개가 있어요.
어. <laughs> 이 집 안에만요? 정원이 네 개가 있어요?
네, 여기 안에 있고 중정이 두 개 갈라져 있고 테라스가 있어요.
안으로 한번 가서 그 네 개의 정원과 <laughs> 방들을 한번.
네. 아, 네. 아, 네. 그, 그거 알아. 그렇지만 예, 조금 조금하게 네. 네.
들어오세요.
네. 현관에도 이렇게 좀 다 꾸며놓으셨네요.
광고나 이런 게 들어오면 여기 세팅을 이렇게 하세요.
네.
저 책은 실제로 있는.
아, 요거요. 이거, 이게 사실, 어, 저희가 인도에 살다 왔어요.
아, 인도, 인도요?
네, 네, 인도. 인도 델리에 좀 살다 왔어요. 그래서 이제 델리 이런 책들이 되게 많아요.
어, 인도에는 무슨 일로 가셨던 거예요?
아, 이제 남편 따라 이제 남편 주재원 그래서 갔다 왔는데 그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면 구조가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약간 되게 독특한 구조예요. 그러니까 미음자 구조예요.
미음이요?
네, 미음. 정원을 사이에 두고 bedroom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어요. 좀 어려운데 말로 설명하면.
벽난로가 집에 있어요.
아, 네, 벽난로 할 말 많죠. 네. <laughs> 이 벽난로가 저희 집의 거의 메인이에요.
아, 네.
문을 열면 바로 벽난로가 보이잖아요.
맞아요.
이 벽난로로 인해서 모든 구조가 <laughs> 이렇게 맞춰진 거예요.
아, 이게 이 집의 혹시 본체인가요?
네, 저희 집 본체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직접 다 디자인하고 굉장히 힘들게 만들었어요.
저거 진짜 나무죠.
네. <laughs> 근데 다들 오시면 이거 직접 떼시냐고, 장작 패냐고 <laughs> 말씀하시신.
<laughs> 아, 진짜 폐세요?
아, 네, 패요. 아니, 아닙니다. <laughs> 이런 벽난로가 있는 집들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공동구매식으로 트럭으로 갖고 와서, 네, 한꺼번에 불멍이라고 하죠.
한꺼번에.
너무 좋아요.
여기가 되게 좋은 촬영 장소가 될 것 같아요.
겨울에는 여기서 이렇게 로맨틱한 장면을 많이 연출했어요. 오시면 항상 대기했다가 <laughs> 네, 네, 네.
<laughs> 바로 불 붙여드리나요?
저희는 가짜만 봐가지고 저것도 진짜 너무 가짜 같아요.
맞아요.
아, 그죠. 이게 진짜야, 진짜.
<laughs>
<laughs> 진짜예요.
진짜 나무죠?
진짜 나무예요. 진짜 나무.
여기 밑에 대리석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이거는 벽난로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 네. 근데 <laughs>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혹시 여기도 뜨거워지고 불똥이 튈까 봐 뭐 그렇게 했는데 뭐 사실 근데 그냥 안 해도 됐어. <laughs> 안 해도 됐었을 것 같아요. 거실은 이렇게
정원에서 봤던 그 창문 안쪽에 있는 공간이죠.
네. 네, 맞습니다. 여기서 바라봤을 때 이제 도시뷰라고 하나요?
네.
밖에 보면 큰 빌딩도 보이고 그다음에 여기 앞에 벽돌집 이런 것들이 되게 독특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인도에서 오셨다고 하셨잖아요. 혹시 저 쿠션이 인도 느낌이 좀 나거든요.
아, 네, 네. 아, 네. 요거 다 패브릭은 다 인도에서 갖고 왔어요. 다 인도에서 막판에 엄청 많이 갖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원하시면 다른 걸로 교체해 드릴 수도 있고요. <laughs> 인도가 패브릭 강국이에요. 인도에서 많이 수출이 되고 또 인도가 굉장히 또 패브릭을 잘 만들어요. 핸드 어, 프린팅을 많이 하고요.
네.
사실 워낙에 큰 나라다 보니 다양성이 많아요. 패브릭 종류도 다양하고 색감도 화려하고. 근데 제가 갖고 온 건 너무 인도적이지 않은 거.
아, 한국에 좀 묻을 수 있게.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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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 이 소파는 한국 건 거죠?
아, 네. 이 소파는 한국 거고요.
컬러가 잘 묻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인도 느낌이 살짝.
이게 인도 집이고,
우와, 저 무슨 카페인 줄 알았어요.
인도에서도 제가 인테리어를 예쁘게 하니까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 그분이 보여주고 <laughs> 싶어 하더라고요.
아. 어. 아, 소개하고 싶은지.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인도?
아, 이렇게 흑백으로 프린트해서 해놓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네. 흑백이, 어, 실수가 없더라고요. 칼라 하나가 탁 튀면은 깨지니까.
깨지니까.
그러니까 tone and manner가 깨지니까.
아, 거실에서 이제 이렇게 돌아보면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이제 피아노랑 장이 있거든요.
네. 네.
어, 근데 여기 밑에 러그가 있거든요. 혹시 이것도 인도 건가요?
네. 아, 요거는 인도 게 아닌데요.
어, 그래요? <laughs>
<laughs> 거기 살다 와서 그런지 이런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런 걸 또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이건 한국에서 구매하신 거죠?
네, 네, 네. 한국에서.
아,
네.
근데 뭔가 인도 거 같아요.
응.
얘, 얘는 인도 거예요.
아, 이게 인도
아,
<laughs> 네, 네.
거예요? <laughs>
어, 그건 뭔가 한국 거 같았는데?
<laughs> 네, 네, 네.
<laughs>
되게 큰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컨테이너로 들어왔어요.
아, 오실 때 한꺼번에.
네, 네, 이사.
인도 거랑 한국 거랑 차이가 좀 있나요?
인도는 원목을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거 티크 원목이에요. 굉장히 무거워요. 되게 우드우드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 원목 가구 같은 게 한국에서 사면 굉장히 비싸지 않나요?
한국에서 사면 비쌀 것 같죠, 같아요. <laughs> 네, 원목이다 보니까 한국의 한 삼분의 일 가격 정도. 네.
근데 퀄리티는 괜찮아요?
퀄리티 굉장히 괜찮아요. 저희 인도 가구들이 몇 개 있어요.
응.
제가 주문해서 갖고 온 게 있는데 어, 괜찮아요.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오.
네.
이제 왼쪽으로는 테이블이 보이거든요.
여기는 사실 다이닝 룸이에요. 사실 거울이었어요. 이 장이 없었고요. 다 거울로 이렇게 부착이 돼 있었는데, 근데 촬영을 하, 시작하고 나서 이 거울 때문에 여기 쓰시지를 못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메인일 수도 있는데 너무 안타까워서 뜯어버렸어요.
음. 음.
<laughs> 네네.
아, 촬영 때문에요?
서재 씬이 필요하대요. 사실 다이닝 룸 이렇게 필요 없잖아요. 서재 씬이나 이런 걸 더 많이들 하시니까, 아 그래 우리 여기서 밥도 잘 안 먹는데 <laughs> 그래서 아, 이참에 그냥 음, 바꿔버리자. 사실 이케아 그냥 빌리라는 기본 장을 제가 이게 다 만들었어요. 위에 몰딩도 붙이고 색깔도 다 칠하고 손잡이 다 바꾸고.
사실 여기 뜯어 고치는 게 뭐 촬영 업체에서 비용을 지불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왜 이렇게까지 <laughs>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 그 일단은 이제 고객의 니즈와 <laughs> 저의 니즈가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가 스튜디오가 아니라 가정집이잖아요.
네. 아, 되게 제가 착각하고 있어요.
<laughs>
여긴 약간 스튜디오 같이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완전히 이제 여긴 촬영을 위한 공간이 됐네요.
촬영을 위한 공간에 저희가 그 촬영지에 살고 있어요.
<laughs> 그럼 여기 있는 뭐 책이랑 오브제 이런 것도 다 직접 세팅을 하신 거예요?
네, 네. 책을 이렇게 꼽아놨었는데 색깔이 튀더라고요. Tone and manner 요게 안 맞는 게 좀 거슬려요.
음.
책은 다 뒤집어, 웬만하면 뒤집어 놓고 페이크 책이라 해가지고 네, 네, 요런 거 그냥 전시하니까 깔끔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 가짜 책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식사를 거의 안 하신다는 테이블이 있는데 이것도 혹시 인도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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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한국에서 샀어요. 요것도 인도 재래시장 가서 촛대, 예, 이천 원 주고 이렇게 세트에.
아, 촛대 하나에? 아, 세 개 이천 원이요?
네, 인도 시장 가서 저 구석에서 갖고 와가지고 깨끗이 닦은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오늘의 집에서 사면 한 삼만 원 할 것 같아요. 이것 말고 또 인도 뭐 소품이 여기 있을까요?
네, 여기 사실 인도 아저씨.
이것도 인도에서 촬영하신 거예요?
아, 이거는 제가 그냥 <laughs> 저 아저씨 국제적으로 하신.
아, 누군지 모르는 아저씨죠?
<laughs> 저 몰라요, 네. <laughs> 어, 이분한테, 아, 이분한테, 예, 이분, 예.
<laughs> 모자이크 해드려야겠다.
근데 어, 제가 미안한데 저 잘 모르는 그 코끼리 한번 타러 갔는데 그때 저희 코끼리 태워준 아저씨인데.
다이닝룸이 아닌 촬영존 옆으로 주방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네.
주방이 지금 십일자로 돼 있거든요.
네.
이렇게 구조를 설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이렇게 설거지를 하면 벽을 보고 설거지를 하잖아요. 그 하는 시간이 좀 즐거웠으면.
아,
그래서 요거 말고 요렇게 돌아서 여길 보자. 아일랜드 식탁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오마카세죠.
<laughs>
근데 뭔가 오브제 하나하나가 스튜디오에 있을 법한 저 면도 뭔가 안 먹으실 것 같고.
네. 아, 네, 안 먹어요.
안 먹- 어, 이거 안 드세요?
<laughs> 네. 네, 네. 디피용은 안 건드려요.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오브제라고 봐도 되나요?
네. 어, 아니요. 커피 머신이나 이런 거 쓰는데 웬만하면 안 쓰려고 해요.
어. 어질르기가 쉽지 않으시겠어요?
네.
촬영 들어오면 또 정리해야 되니까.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촬영 전날은 저녁은 안 먹어요. 네.
<laughs>
<laughs> 이거는 빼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시어머님, 시어머니 보시면.
아, 재밌는데?
이것도 색깔이 하얀색이었다가 하얀색이 너무 붕 뜬 것 같아서 색깔도 칠하고 또 바꿔달라면 바꿔줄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이, 이, 이 컬러도 바꿔주실 수 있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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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헉! 근데 실제로 그렇게까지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없어요.
<laughs> 네, 그쵸. 웬만하면은.
아직 요청은 없지만 원하시면 해드릴 수 있다.
네. 아, 잠깐만요.
응.
요거는 고려해봐야겠네요. <laughs> 괜히 말했다. 네, 전혀 요게 마음에 들거든요.
맞아.
페인트 칠은 없던 일로. <laughs>
중정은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렇게 들어가면 여기가 이렇게 통해져 있어요.
여기가 안방이네요?
네, 안방이에요.
아니, 안방이랑 주방 사이에 중정이 있는 거죠.
네, 요게 의도치 않았지만 굉장히 예쁜 공간이 연출이 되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 이게 중정을 한가운데 이렇게 쓰면 공간을 버리는 거잖아요. 여기 방으로도 사실 더 쓸 수 있고.
네, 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뒤에 보면은 산이 있고, 그 다음에 오픈돼서 자연과 친화적인 이런 구조가 너무 좋고 눈이 오면 너무 예뻐요.
네. 음. 음.
눈 오는 날 맞춰가지고 촬영 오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 그날 피해서 오시더라고요. <laughs>
겨울에 주방에서 안방 갈 때 춥지 않아요?
네. 아, 그래서 여기 <laughs> 겨울엔 여기를 안 다니고요.
아, <laughs> 전 돌아서.
저쪽, 저쪽으로 다녀요.
그러면 안으로 침실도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침실 들어왔을 때 느낌이 되게 호텔방 같아요.
네.
바닥도 그렇고 되게 높은 침대도 그렇고.
해외 에어비앤비 같은 느낌도 나면서 스튜디오 같아요, 또 여기도.
아, 네네네.
<laughs>
혹시 이 침대도 인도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네. 아니요, 요거는 안 갖고 왔고 한국에서 샀는데 요거는 인도에서 갖고 온 거고.
아, 이거는 왜 두신 거예요?
어.
이 봉?
네. 제가 인도를 너무 사랑했나 봐요. 그 전부터. <laughs> 다 인도 스타일이에요.
아, 인도 스타일이에요, 이거?
네, 인도에는 다 이런 식으로 해요.
아,
이렇게, 이렇게 침대가 이런 게 있으면 이런 천이,
이건 제작하신 거예요?
아, 이케아 겁니다.
이 여기에 커튼을 걸어놓으면 좀 안정감이 생기는 거예요?
네. 어, 안정감을 주기도 하지만 오브제 그냥 <laughs> 인테리어.
아, 인테리어.
인테리어도 있고, 어, 뭔가 평안함도 주고.
음.
근데 저 의자가 너무 신기하게 생겼는데 저것도 이케아 거예요?
저것도 인도에서 수작 제작해서, 그러니까 이게 다리가 세 개잖아요.
어? 이거 앉을 수 있어요? 네.
앉으면 좀 많이 넘어져요. 그래서 앉으면 <laughs> 불안정해요.
에? <laughs>
예. 화분 넣기도 불안해요.
아, 그것도 불안해요?
네.
<laughs>
사람은 더 불안하겠네요.
네. 얘는 좀 잘못 써. <laughs>
저기 안에도 가짜 책 있네요.
이게 올, 책이 올 줄 알았는데 액자가 왔더라고요.
어? 이거 아니다. 책이 아니다.
어, 저도 좀 되게 당황했어요. 책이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게 액자가 온 거예요. <laughs> 근데 또 이렇게 놔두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창문 닫아 놓으니까 책 같아요.
네. 네, 네. 책 같죠? 이게 멀리서 보니까.
<laughs> 네, 멀리서 보면.
네. 사실 여기가 이게 막혀 있었어요. 이렇게. 사실 문을 만들려고 했는데 또 촬영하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오픈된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 그럼 나가면은 계단이 또 있네요.
네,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그럼 이 층에는 어떤 공간이 있나요?
이 층에는 화장실하고 방 두 개, 아이가 두 명이라 각각 하나씩 있어요. 물 잠깐만 꺼봐. <laughs> 네, 네, 방이, 네, 네, 방이 좀 많이 커요.
여기 방 하나가 있고, 여기 화장실, 그리고 여기 방 하나 또 이렇게.
이쪽을 이제 보통 대기실로 많이 쓰세요.
여기가 따님 방이에요?
네, 네, 저희 딸이 방인데 이렇게 거울 갖다 놓고 메이크업 하시고.
촬영은 일 층에서 많이 하시고 이 층은 대기 공간으로 쓰시고, 또 밖에 테라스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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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여기 테라스 너머로 이쪽에 있는 데가 중정인 거죠?
네, 네. 아, 네, 네, 거기가 중정이에요. 여기서 이제 조명을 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아침, 점심, 저녁을 만드셔.
조명으로 벽난로랑 연결돼 있는 거예요?
네, 조명으로. 아, 네, 여기가 벽난로.
아, 굴뚝이네요, 굴뚝.
네, 굴뚝이에요.
아, 이렇게 연결되는.
네, 네, 네.
음.
어, 근데 벌레가 진짜 많네요.
네, 네. 아, 저도 당황스럽네요. 오늘 너무 심하다.
<laughs> 주택 좋다고 계속 얘기했는데 갑자기 벌레가.
어, 아니, 아니, 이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오늘 너무, 오늘 너무 심하네요.
도망가야겠다.
도망가셔야겠죠. <laughs> 한두 달 있으면 또 쫙 사라지고 저희 집에서 촬영해주는 것 자체만으로 저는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네.
저도 하나의 그들의 크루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같이 한 목표를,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가는 노젓는 배.
근데 서재까지 만들어주시는데 크루 맞죠? 미술 감독이잖아요.
아, 네네. 아, 그래서.
<laughs>